고구려의 피를 이은 두 왕자, 온조와 비류. 그들은 새로운 세상을 찾아 긴 여정을 떠났다. 험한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며 새로운 땅을 꿈꿨다. 비류는 바닷가의 미추홀에 터를 잡았다. 하지만 그곳은 습하고 메말라 농사조차 쉽지 않았다. 백성들은 굶주리고 병들어갔고 희망은 점점 사라져갔다. 온조는 다시 나섰다. 한강 남쪽의 넓은 들로. 그곳엔 물이 풍부하고 땅이 비옥했다. 백성들과 함께 흙을 쌓고 성을 세우며 새로운 나라의 기틀을 다졌다. 그 나라의 이름은 백제. 고구려의 정신을 이어받은 또 하나의 왕국이었다. 깃발이 하늘로 솟구치고 백성들의 함성이 한강 위로 울려 퍼졌다. 온조의 백제, 강을 품은 나라. 그곳에서 백성들은 평화를 꿈꾸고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갔다. 이제 그 위대한 이야기가 시작된다.